한 가지 참 죄송하다는 말씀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을 학기까지 벌써 가수분들이 다 내정이 돼서 이렇게 진행하는 거 보면 저뿐만 아니라 몇몇 제 친구 김성기라는 강사가 있고 그 밑에 부류급에 이제 하동주 강사, 그 다음에 뭐, 어, 또 한석주 강사, 이런 부류 몇몇 강사들이 거기 강사들 우리나라 서울에서 좀 유명하다는 강사, 여자 강사들에서 한 일곱, 여덟 명 정도만 노래교실을 도울 수만 있다면 지방으로 확산되는 건 쉽게 갈 수 있는데 한 가지 애석한 건 아무나 안 받아준다는 거예요. 그게 가장 가슴이 아파요. 강사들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스스로 거르더라고요. 아, 저 가수는 나하고 맞고 저 가수 안 맞고. 그래서 동영상을 먼저 연락이 오면 아, 누구세요? 그러면 저부터도 그렇고 여러분 유튜브에 떠 있는 동영상 이런 거 보고서 아, 저 가수 우리 협, 우리 그 노래교실에 맞겠다. 이제 이렇게 상황이 조금 바뀌다 보니까 자칫 저도 걱정이 노래 강사가 뭐 언제부터 저렇게 됐다고 갑자기 저래 했는데 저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. 단 저도 가수 생활을 해봤고 망해봤기 때문에 정말 이 자리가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아요. 근데 도움을 백 퍼센트 다 드릴 수 없다는 거, 대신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여기 지금 태민 회장님하고 약속한 대로 최대한 한 걸음씩 나가면서 도움이 되도록 그거는 꼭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아, 아, 오늘로써 이제 그 공적인 어, 오늘 여기 뒤에 한번 봐주시고, 예, 한국방송가수협회와 송광호 노래교실 성인가요 살리기 엠오유 협약식을 에, 모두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
네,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.
마이크를 진행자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